해서 거국적인 민관 합동조사단에 의해 부정이 없었음을 증명해야 될 사안입니다. 같이 외쳐주세요. 없었음을 증명해라! 부정선거의 부존재를 증명해야 될 사안입니다. 같이 외쳐주세요. 부존재를 증명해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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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치 살인과 같이 그 현장에 없었음, 알리바이를 증명해야 될 사안입니다. 알리바이 증명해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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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부존재를 증명해야 될 자, 알리바이를 증명해야 될 자, 이런 자들을 이끌어야 될 검찰은 지금 뭐하고 처자빠져 있는 겁니까? 그리고 그것을 방치하고 있는 야당은 뭐하고 처자빠져 있는 겁니까? 그런데 이 사전투표를 보면 부정이 있다 없다를 넘어선 훨씬 더 근본적인 문제가 있습니다. 이 우리 지금 사전투표를 뭐라고 이름을 붙일 수 있냐? 따라서 해주세요. 제가 10자쯤 됩니다. 아무나 아무데서나 불쑥입니다. 따라서 해주세요. 아무나 아무데서나 불쑥. 아무나 전국 아무데서 가서나 불쑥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것은 다른 말로 뭐하면 뭐냐? 투표소에 선거인 명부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. 중앙선관위는 선거인 명부가 온라인에 존재한다고 말합니다. 그 선거인 명부는 전국민 주민등록입니다. 선거인 명부라 하면 원칙적으로 이 투표소에 누가 누가 누구가 투표하게 돼 있다는 것이 미리 내정되어 있는 명단입니다. 선거인 명부가 없는 투표가 제대로 진행될 수 있습니까? 그래서 제가 외치면 뒤에 사전투표 위헌이다 해주세요. 선거인 명부 없는 사전투표 위헌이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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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번째, 자, 선거인 명부조차 없이 전국 아무데서나 아무나 불쑥 등장해서 사전투표를 하게 돼 있는데 신원 확인을 요번에 했습니까? 지문 안 했습니다. 거기다가 법을 이상하게 만들어놔서 중앙선관위 위원장이 인정하는 사문서, 학생증까지도 이게 신분증으로 통용됐습니다. 한마디로 신원확인 없는 사전투표이기 때문에 위헌입니다. 같이 외쳐주세요. 신원확인 없는 사전투표 위헌이다. 그래서 그 결과 국민의 50%는 사전투표를 하고 50%는 투표자의 50%는 사전투표하고 50%는 닷새 후에 본투표하는 그러한 결과가 빚어졌습니다. 투표단이 절반으로 짜게져서 닷새의 시차를 가졌습니다. 이는 표의 등가성이 깨진 겁니다. 표가 같은 무게가 아닙니다. 등가성 없는 두 그룹은 사전투표는 위헌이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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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게임의 룰을 방치하고 거기다가 사전투표하세요라는 그러한 선동을 같이 한 저 미통당 후보들 골빈자들입니다. 이 골빈 인간들을 우리가 골을 채워서 사람 꼴값하는 것으로 일부는 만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. 이유는 우리의 변화가 코앞에 닥쳐 있기 때문입니다. 자, 저들이 왜 이렇게, 저는 만약에 부정선거가 광범위하게 저질러졌다면 왜 저질렀겠냐? 한마디로 중국이 폭망하고 평양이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하고 있기 때문 아닙니까? 저들의 본가가, 큰 본가 작은 본가가 흔들흔들 흔들흔들 하고 있기 때문 아닙니까? 그래서 중국이 무력화되고 평양이 자빠지더라도 자기들의 권력을 주구장창 10년 만년 천만 년 이어가겠다고 이 흉악한 권력 게임을 하는 것 아닙니까? 그러나 개가 짖어도 기차는 갑니다. 586이 날뛰어도 북한은 결국 해방됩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 북한 급변사태 그날을 예감할 수 있는 사람들이 모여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 이제 4.15 부정선거에 대한 투쟁을 가열차게 그 부정선거가 있었냐 없었냐를 밝히는 것을 요구하는 투쟁을 가열차게 전개해서 거기서 힘과 조직을 길러서 그날을 대비하는 씨앗을 만들어야 합니다. 맞죠?
그래서 마지막 같이 외치겠습니다. 부정선거 의혹 수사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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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전투표 위헌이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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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는 자유와 진실을 기둥 삼아 북한 해방의 그날이 올 때까지, 북한 혁변 사태의 그날이 올 때까지 끝까지 투쟁할 것입니다. 맞죠? 같이 마지막 외쳐주세요. 끝까지 투쟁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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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